아, 마스터이 어려워.
자, 여기.
아니 이것은 개빡마! 안녕하세요, 개빡마입니다. 오늘은 10분 컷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10분에 게임을 끝내려면 이 먹던 블루도 포기하고 바로 갱킹을 가줘야 됩니다. 맵을 보는데 상대가 이렇게 밀면서 도발을 치고 있다. 그러면 바로 가서 킬을 따주는 게 마이 입장에서 킬딴 본능에 충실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마이 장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원딜과의 동반 성장을 위해 라인을 밀어주면서 경험치와 CS를 먹습니다. 이게 왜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상대방 라인을 태우기 위해서 먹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러면서 또 블루도 안 먹은 상태에서 바로바로 그냥 커버를 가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일러스 망하고 얘는 점멸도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저기는 와드가 없는 줄 알고 대기 타고 있죠? 바로 갑니다. 근데 제가 내려온과 동시에 같이 내려오는 거 보니까 이 위에도 와드가 박혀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죽으면서 1분을 낭비했네요. 원래 9분에 끝낼 수 있는 게임 10분. 하지만 상대 입장에서는 블루도 먹고 싶고 계속 카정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저도 그대로 바로 가면 됩니다. 초반 칼라비 마이 절대 안 집니다. 지금 3대4죠. 근데 이기고 있죠. 뒤늦게 합류는 했지만 케인이 어쨌든 그 전에 이겼다는 거. 이렇게 상대방 봇은 완전히 망했고 럭스도 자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게임 쉽게 가져가죠. 이 상황에서 top이 따인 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안 봐줬기 때문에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또 킬딸 냄새를 맡고 바로 와서 킬을 먹어주면 그대로 게임 끝낼 수가 있어요. 상대방 top 입장에서 빡치죠. 그리고 빠른 시간 6분에 신발의 용사까지 나왔다는 거는 상대방 오픈을 받아낼 준비가 됐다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봇에 다이브 한 번만 더 하면은 상대방 봇은 멘탈 나가고 게임 끝나는 방정식이 돼요. 조건이 충족하는 거죠. 타워한테는 최대 2대 이상 안 맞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게임이 끝낼 수 있었는데 상대방 사일러스가 바로 와주면서 게임이 30초 정도 길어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더 무리한다면 게임이 1분 더 길어지기 때문에 무리하면 좋지 않지만 우리에겐 PC방 남은 시간 10분입니다. 10분 안에 게임을 끝내야 돼요. 아니면 오픈을 받아내던가. 그렇기 때문에 계속 커버. 왜냐면 숫자 싸움에서 이기고 있기 때문에 안 지죠. 이렇게 뒤에 있다가 덮치는 것도 방법이에요. 왜냐면 마이가 어디 갔지? 마이 없네? 근데 갑자기 튀어나왔어. 터지는 겁니다. 상대방 이제 정복자가 많기 때문에 바로 처형인 대금 가면서 피흡을 줄여줍니다. 왜냐면 워윅에다가 사일러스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처형이 필수예요. 둘 중에 하나 나오면. 특히 사일러스가 있을 때는 처형이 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게임 빨리 끝내기 위해서 가장 핵심은 전령. 일단 억지까지만 나가도 상대방이 멘탈이 나가거든요. 그걸 노리는 거죠. 이렇게 다같이 밀 때 와서 같이 밀어야 돼요. 그래야 빠르게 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전령까지 박아주면서 억지 쉽게 밀고 쉽게 밀고 넥서스까지 밀었어요. 이렇게 10분 컷. 남은 시간 1분이에요. 남은 시간 1분이면 옆에 있는 아메리카노 한 잔 원샷 때리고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10분 컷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